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어, 오늘 추석인데 모두들 가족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어, Diamond Back에서 나온 에이알 텐 디비 텐 삼백오십팔 소총을 간단하게 소개합니다. 이건 에이알 십오과 비슷하게 생겼고요. 대신 이제 실탄이 크니까 아, 파괴력도 훨씬 더 낫지요. 여기 이제 Diamond Back이라는 회사 로고고요. 여기 Diamond Back 이렇게 돼 있고, 이제 먼저 fire safe 요거 있고요. 똑같은 에이알 십오하고 똑같아요. 이것도 이제 adjust stock이고요. adjustable, 죄송합니다. 이렇게 돼 있고 뒷모습은 다른 거 똑같이 이렇게 돼 생겼어요. 자, 여기 있죠. Multical 디비 텐 삼백오십팔 윈체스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러니까 이제 에이알 십오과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자, 이제 실탄을 또 먼저 소개할까요? 실탄을 소개하자면 이게 이제 에이알 십오에 사용되는 이백이십삼 또는 오백오십육 나토탄이고요. 그 다음 요게 칠백육십이 by 삼십구 에이케이 사십칠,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지금 현재 요거 사용되는 어, 삼백오십팔이에요. 에이알 텐 또는 어, 엠 십사에 사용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모하신 나간트에 사용하는 칠백육십이 by 오십사 알 그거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삼십, 이건 삼백육십육인데 요거는 엠 원 게런드에 사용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차-, 실탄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전장이 어떻게 하냐면은 전장이 여기 이제 이렇게 줄인 상태에서는 팔십칠 점 오 센티미터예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줄인 상태에서 팔십칠 점 오, 다음 이렇게 빼면은 이거는 이제 구십오 센티미터가 돼요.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이제 무게는 약 삼 점 칠 킬로그램로 좀 묵직한 편이에요. 왜냐하면 이제 총열이 굵기 때문인지 이런 좀 파트가 조금 무겁기 때문에, 어, 에이알 십오보다 조금 무겁기 때문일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탄창에 그 삼백오십팔 스무 발이 장전되는데 이거 포함을 하면은 약 사 점 이 킬로그램이에요. 일단 제가 신품이라서 제가 여기서는 못 빼겠고 지금 여기서 있는 건 이제 빼보겠습니다. 스무 발이 장전돼요. 저도 이제 처음으로 넣어봤어요.
이게 파괴력이 좋으니까 스무 발이면은 상당히 많은 사람을 죽이거나 아니면은 많은 타격을 줄 수 있겠죠. 오케이, 오늘은 간단하게 어, Diamond Back에서 나온 어, 디비 텐 삼백팔 소총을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행복한 한가위 되십시오. 수, 어, 행복하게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